메인 이벤트 갑니다. 한해 다이어트 프로젝트 한대포 오늘의 주인공을 모십니다.
얼음입니다, 얼음.
함부로 막 싫으면 귀트를 막어.
포도주 래퍼, 포도주 래퍼 한해.
인중 왜 저래? 근데 살이 왜 이렇게 쪘어요?
이내 씨, 이내 씨.
79kg, 9kg 감량.
오케이. 만약에 실패를 했을 때는 전체 회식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찐막으로 먹어도 되죠?
오늘은 먹어도 돼요.
오늘 찐막입니다.
네,
맨날 찐막이래.
지금 찐막만 4년째야, 4년째.
꽤만 들썩거려요.
지금 치팅 중인데 조용히 하세요.
전 국민의 축제로 승화시키자.
고척돔으로 고척돔. 한해 입장!
뭐야, 수염 왜 그리고
공식 개체랑, 공식 개체랑. 자, 공식 개체랑 해주시고.
야, 수염으로 가렸는데 지금 턱을.
와인 참느랴, 음식 참느랴.
오, 진짜.
그래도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했고.
79. 79 미만입니다. 과연 한해는 성공을 해서 그냥 분위기를 노잼으로 만들지, 아니면 실패를 해서 CJ 전체 회식까지 연결할지. 지금 네, 일단은 옷을 다 입고 한번 재볼게요. 자, 떨리는 마음으로 올라갑니다. 한해, 한해. 올라갑니다. 한해, 한해.
올랐어.
올라갑니다. 한해, 한해.
올랐어.
한해, 한해. 야, 81.624, 81.4. 한해. 야, 81.624. 81.624, 81.4.
아니 근데 신발 신고 재는 사람 없잖아요.
81개.
여기서 78kg 될 때까지 벗는 거야. 하나씩 벗는 거야 이제.
일단은 신발 벗을게요. 신발. 신발.
많이 빠졌네.
많이 빠졌어. 많이 빠졌어.
올라가서 하나씩 벌어요, 형. 자, 올라왔다가 신발 벗었어.
신발이 몇 킬로길래?
무거운 거야 신발.
아직 모자라, 아직 모자라.
79.6.
70, 79.6. 79.6.
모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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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라.
79.6.
야, 이거 힘든데 그러면?
다음은.
야, 안겨, 안겨, 안겨.
일단 선글라스, 선글라스.
시계 좀 빼도 돼.
시계 돼.
나 시계인다, 시계인다.
자, 까르띠에 뺐어요. 자.
주는 게 아니야. 주는 게 아니야.
79.5, 0.1 빠졌어요. 9.5, 0.1 빠졌어요. 0.1 빠졌어요. 야, 이거 좁니다. 쪼요. 자, 좁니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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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가디건 70.
가디건 벗었어.
가디건 70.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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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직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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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1, 1, 4, 79.14.
얼마 안 남았어.
자, 자켓 9에요. 79.
안돼 안돼.
79.14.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자, 자켓, 자켓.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야, 바지 한 번 해, 바지. 바지가 무거워.
바지 먼저. 바지 먼저.
겉옷인데 바지를
재미없을까봐 그래. 재미없을까봐.
일단 보지 마십시오.
79.1.
진짜 벗습니다.
현재 79.1.
찍지 마, 찍지 마.
안 봐. 나도 안 궁금해.
자, 79.1.
뭘 찍지 마. 카메라가 지금 20, 50대인데.
일단 갑니다.
VAR,
벗으세요. 벗으세요. 자, 70. 자, 70.
내렸어, 내렸어.
내려온다, 내려온다. 앞으로.
밖으로 빼.
밖으로 빼.
아니야, 밖으로 빼. 오케이. 바지 빼, 빼, 빼.
79, 70, 79, 79, 70, 79, 70, 70, 78점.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78점.
뭐야, 뭐야.
뭐야? 아이 누르고 있잖아.
뭐야, 뭐야.
뭐야? 아이 누르고 있잖아.
자켓. 자켓까지. 자켓까지 벗어 그러면.
안돼, 안돼.
70.
야, 뭐야? 이거 모래주머니.
70.
야, 뭐야? 이거 모래주머니.
77.5 성공! 77.5 성공!
성공!
77.5 성공!
성공! 성공!
자, 공개해 주세요.
하지 마. 하지 마.
치워, 녹화하자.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치워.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요. 아 제발.
치워. 치워. 치워, 치워, 치워. 치워, 치워, 치워.
아 제발.
아이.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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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화 여기서.
여기서 바지만 주세요. 바지만 주세요.
성공입니다.
바지만 주세요.
성공이에요.
자, 바지 받고 그냥 제작진이랑 반반.
아 근데 진짜 제가 건강을 찾아주셨기 때문에 너무 감사한 마음이 있어서.
또 와인을 준비를 했대요. 회식 때. 와인은 한 해가 되는 걸로.
전 스태프들 이제 다 먹을 수 있게 제가
와, 50병을.
제 건강을 찾아주셨기 때문에.
야, 진짜 근데 뺐어.
여러분, 한해 11kg 감량입니다. 감량입니다. 감량입니다.
대단하네.
야, 오늘 회식 때 한해 얼마나 먹을까?
오늘 함께할 게임은 트렌드에 민감한 게스트 두 분을 위해서 준비한 게임입니다. AI야 그림 그려줘 노래편입니다. 일어나 주시죠. 일어나 주시죠.
이거 재밌어.
잠시 후 LED에 AI가 노래 가사를 토대로 그림을 만들었습니다. 그 그림을 보시고 가수와 곡명순으로 얘기하시면 바로 먹게 됩니다. 가수와 곡명순으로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노래 가사를 공개합니다. 보여주세요.
힌트를 찾아야 돼. 지구. 힌트를 찾아야 돼. 지구. 아빠와 아들.
아빠와 아들, 지구, 아빠와 아들.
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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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아줘 슈퍼맨.
정답입니다. 아들아, 정답입니다. 아들아, 지구를. Let's go. Let's go.
뺐다 이거야? 가볍네.
슈퍼맨 팬티.
아, 힘이 많이 빠졌네. 아, 힘이 많이 빠졌어요. 예.
역시 전문가들이네. 바로 맞추네.
지금
지구를 뭐 지켜라 뭐 부탁해. 맞아.
그치?
아들아 지구를 부탁하노라.
그거를 양세형 씨가 다 얘기했어요. 아빠, 아들, 지구. 그렇게 가는 거예요.
오케이. 나이스. 근데 한해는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빨라 빨라.
무인도에서 먹는 맛.
예쁘다.
이게 일식집 간 모찌리도우 있잖아요. 그 식감에 레몬 향이 엄청 나면서 치즈 향이 엄청 뒤에 세게 나요.
그 정도로 부드럽죠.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래도 형 씹어 먹어, 씹어서. 삼키지 말고.
알아서 먹을게.
예민하다, 야.
예민해.
자, 갈게요.
냅둬, 냅둬.
자, 요번 문제는요, 우리 신동엽 씨에게 바치는 노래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신동엽 씨에게 바치는 노래 보여주세요. 자, 누군가 서, 오, 왜 이렇게, 오, 오. 자, 누군가 서, 오, 왜 이렇게, 오, 오. 너무 쬐금해요.
키 큰 아저씨.
자, 키가 커요. 당신이 너무 커요. 태연.
태연, 태연.
태연.
키가 아저씨.
3. 야, 이거 누구 주워 먹겠다. 이거 주워 먹겠어. 야, 이거 주워 먹겠다. 자.
김. 김.
수완무.
김.
거북이와 거북이와 두루미.
김. 김희.
김희. 제목. 김희. 제목.
신.
실패. 신.
신.
실패. 신. 됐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신.
김수희 애모.
아, 맞아.
김수희 애모.
아, 맞아.
애모.
아, 맞아.
아, 그대 앞에만 서면.
작아지자. 그대 앞에만 서면 나는 왜 작아졌잖아요. 정답입니다. 신동엽 먹습니다. 야, 이 탱고. 아, 김까지 했는데 김에.
그러니까 나도 키가 먼저 나왔어.
자, 이렇게 해서 신동엽 씨가 2등으로 셉셉이로 먹게 됩니다.
봐봐.
자,
효과가 있어요. 딱밤 효과가.
반면에 지금 김동현 씨는
너무 세게 맞은 것 같은데. <laughs> 효과가 있는 거예요.
김수한무라 그랬어.
네, 김수한무, 그러니까 수까지 맞잖아. 김수.
그러네.
네. 김수까지 가는 거야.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이제 깨어나는 거예요.
네.
자, 다음 문제 갑니다. 보여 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가슴이야.
키.
아이고 배야.
키.
아이고 배야.
키.
키.
아닌데. 백지영 총 맞은 것처럼?
아, 맞나.
총 맞은 것처럼?
아, 맞나.
정답 아닙니다.
나래.
나래 빨랐어요.
에이트 심장이 아파.
나는 심장이 실패.
어? 뭐지?
이름을 얘기해야 됩니다. 동현. 야, 이거 맞히나?
저거 저기. 저 환희.
환희의.
저 환희.
환희의.
가슴 아파도?
모창 가능합니까?
가슴 아파도.
실패.
노래 아니잖아. 노래 아니잖아.
가슴 아파도.
가슴 아파도 뭐 바보를 하세요. 실패. 자, 다음 그림이 있습니다. 다음 그림 보여주세요.
가슴이 아파.
어떻게 됐어요?
아프지만 난 소리 칠 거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난 소리 칠 거야.
어디서?
세연.
세연.
클론의 콩다리 샤바라?
자, 다시 한번 들어. 발음.
클론의 콩다리 샤바라?
자, 다시 한번 들어. 발음 정확히 들어올게요.
야, 진짜네.
세영.
세영, 발음 들어올게요.
야, 진짜네.
세영.
세영, 발음. 자,
클론의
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땐 산으로 올라가 소리를 한번 질러봐. 나처럼 이렇게
콩다리 샤바라.
클로네?
첫 글자 뭡니까?
클로네?
네?
첫 글자 시작.
콩.
실패. 넉살 빨랐어.
콩이야?
실패. 넉살 빨랐어.
콩이야?
뭐야? 뭐야?
자, 사장님. 사장님. 저기 흑침대 사장님, 흑침대 사장님. 자, 사장님.
클론.
자, 사장님, 예.
클론. 꿍. 따리 샤 바라.
자, 샤 어떻게 됩니까?
샤. 야. 샤.
자, 흑침대 사장님 정답입니다. Let's go.
아, 꿍이야.
샤바라.
나 여태까지 콩다리 샤바라.
나도 콩이 아니었어, 꿍이야.
콩다리 샤바라.
콩다리 샤바라.
자, 다음 그림을 여러분께 공개합니다. 보여주세요. 자, 그림 스타일이 바뀌었죠? 이뻐. 빛이 나요.
빛이 나.
태연.
태연.
왁스 화장을 고치고.
고친 거예요?
네.
실패.
피오.
피오.
박현빈 샤방샤방. 오. 샤방샤방. 오.
샤방샤방이다.
얼굴도 샤방샤방.
실패. 다음 그림 갑니다. 자, 다음 그림 보여 주세요. 아이고, 어떻게 됐어요?
천사가 됐어? 천사가 됐어?
하늘 날아갔어?
당신은 천사 같은 사람. 천사.
천사.
천사 같은 그녀.
마치 천사를 본 것 같아.
가사가 맞아야 되는데.
정답. 아, 세영. 데이식스에 예뻤어?
실패.
아, 뭐지?
자, 여러분.
예뻤어.
아, 진짜 자, 그래요.
살아있을 땐 예뻤어.
예뻤죠? 예뻤는데 너는 예뻤어. 마치 이거 같아.
키!
키! 마치 이거 같아.
키!
키!
박진영, 그녀는 예뻤다.
뭐예요?
몰라 그랬는데 다시.
아, 이제 보인다. 와.
정답!
아, 내가 하려 했는데.
Let's go! 1, 2, 3.
미쳤어, 쟤.
One to the three to the four, you know. 정답입니다. 키, let's go.
어렵다.
야,
석훈이 형 보내야 돼. 신곡.
예, 신곡 발표.
아, 그러네.
어른이 됐고, 어른이 됐고.
맞춰야 할 수 있어.
자, 어른이 됐고는 맞춰야지.
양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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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보.
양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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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보.
아, 괜찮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괜찮대요.
정정당당하게.
네, 정정당당.
고양보.
오케이, 갈게요.
90년대.
보여 주세요. 그냥 보여드릴게요.
호두가 울고 있는 거야?
아니 어디야 저기요?
호두가 울고 있는 거야?
아니 어디야 저기요? 프랑스? 아니 어디야 저기요?
네덜란드?
호두가 프랑스를 생각.
네덜란드인데?
땅콩?
2차 힌트 보여주세요.
뭐야 이게?
자, 이제 알아야 돼요. 자, 이제 알아야 돼요.
어.
호두가
아.
나래.
이걸 왜 몰라?
나래.
아.
나래.
이걸 왜 몰라?
나래. 3.
크라잉넛. 룩셈부르크.
아르헨티나까지 가야지.
룩셈부르크.
네덜란드.
르헨티아.
정답입니다. 야.
근데 왜?
그래서-
아, Crying Nut이라서 nut.
아리 룩셈부르크. 룩셈부르크.
아리아디나 에이! 정답입니다.
아, 크라잉 넛이어서.
너시였어.
네, 다음 노래를 보여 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오, 런닝하다가 아이고 아이고, 오, 런닝하다가 오, 엎어졌어요.
넘어졌다.
네, 엎어졌어.
달리다 달릴까 말까. <laughs> 말까 달릴까.
달릴까
난 넘어질까 달릴까.
다음 보여주세요.
키는 알아요. 키는 알아요.
오토바이인데 뭐가 없네? 뭐가 금지네?
아, 나는 브레이크 없는.
브레이크.
No 브레이크 없는.
브레이크. No 브레이크.
브레이크 없는. 브레이크 없는.
No 브레이크.
노브레이크라는 팀이 있어요?
있지 않나?
노브레이크는 노브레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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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브레이크는 형 위험해.
<laughs> 노브레인.
자, 노브레인.
저거 저 몰라?
자, 나는 처음부터 가봐요. 나는 나는
춤으로도 유명하죠. 춤으로도.
달릴까.
춤으로도 유명하죠. 춤으로도.
나는
달릴까.
나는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야. 브레이크 없는 바이크. 나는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야. 브레이크 없는 바이크. 택도 없는 것들을 택도 안 떼고 위로 stack it up. 난 절대 빠꾸 없는 타입. I'm gonna smoke you up, I'ma smoke you.
죄송합니다.
달릴까.
아, 저춤 저춤.
아, 이거.
아, 저춤 저춤.
아, 이거. 이거 뭐지?
나는 나는 달려.
제목을 몰라, 제목을.
피오.
표.
다이나믹 듀오 Smoke Smoke Smoke.
야, 피오 잘 추겠는데?
몰라.
90% 정답.
모르는데 뭐야?
세영.
90%. 세영.
다이나믹 듀오의 Smoke Challenge.
실패.
뭐지?
실패.
뭐지?
그건 그냥 challenge고요.
그러니까 Smoke 이겨.
자, 가수 쪽이 조금 부족합니다. 가수 쪽이 좀 부족해요.
아, 피오.
피오.
다이나믹 듀오 이영지 Smoke.
나오세요. 자, 갑니다. Challenge 갑니다. 오랜만에. 자, 오랜만에 challenge 갑니다. 음악 주세요.
라리로.
오.
라리로.
오.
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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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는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야. 브레이크 없는 바이크. 택도 없는 것들을 택도 안 떼고 위로 stack it up. 난 절대 빠꾸 없는 타입. I'm gonna smoke you up, I'ma smoke you. I'm gonna smoke you up, I'ma smoke you. I'm gonna smoke you up, I'ma smoke you.
이제 점점 빨개진다. 안 돼, 안 돼.
자.
오. 자.
아, 야, 그래도 좀 이게 <laughs> 조금씩 많네. 챌린지 하는 거 봤어.
그래도 얼추 뭐가 듬성듬성.
본건 많아가지고.
본건 많아, 본건.
가수 출신, 가수 출신.
그럼 조금 봤어.
가수 출신이에요.
피오가 챌린지까지 보여주면서 정답을 맞춥니다. 자.